강력 추천! 야외 텐트 캠핑의 최적의 텐트 비교 리뷰와 추천! 캠핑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날씨가 어떻게 변하든 상관없이 Mountainhiker 방수 야외 캠핑 텐트와 함께라면 걱정이 없습니다. 비바람에 텐트가 흔들리거나 햇볕에 지쳐본 경험이 있으시다면 이 제품이 바로 해결책입니다. 4에서 6인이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덕분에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여유롭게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강력한 방수 및 방풍 기능은 물론 UV 차양 캐노피까지 갖추고 있어 날씨 변화에도 끄떡없습니다. 사용자들의 피드백도 무척 긍정적입니다. 특히 비가 많이 내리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었고 텐트 내부의 환기가 잘 되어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이러한 특징 덕분에 친구들과의 캠핑에서도 큰 만족을 얻었다고 하네요. Mountainhiker 텐트로 풍요로운 캠핑 경험을 즐겨보세요. 가족과 함께하는 피크닉에서 예상치 못한 비나 강렬한 햇빛 때문에 걱정되셨나요? 이 문제를 해결해줄 제품이 있으니 주목해주세요. 바로 MOUNTAINHIKER 방수가족 텐트입니다. 이 다목적 텐트는 최대 5명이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바닥 방수 인덱스가 3000mm 이상으로 강력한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자외선 차단 기능 덕분에 햇빛이 강한 날에도 안심하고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해변 피크닉에서도 이 텐트를 활용하여 자외선 차단 쉐이드로 사용하기 좋아했다고 전합니다. 넓은 공간 덕분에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. 이제 여러분도 MOUNTAINHIKER와 함께 특별한 야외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. 캠핑의 시작이 텐트 설치로 인해 번거롭다고 느껴지시나요? 특히 비가 오는 날엔 더 걱정스러울 수 있습니다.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세요. 야외 캠핑 텐트 3/4P 방수 대형 캐빈 가족용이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이 텐트는 빠른 설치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번거로움을 줄이고 바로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더욱이 뛰어난 방수 기능 덕분에 비가 오는 날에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가족 모두에게 편안한 시간을 제공하도록 만들어진 이 텐트는 진정한 캠핑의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. 사용자의 피드백에 따르면 대형 에어펌프가 기본 제공되어 별도로 구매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 매우 편리하고 전동 펌프 덕분에 설치 시간이 단 30초로 크게 단축되었습니다. 여러분도 이 놀라운 제품으로 가족과 함께 캠핑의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그 특별한 순간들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